세상 나라들과 민족들은 창조주 하나님께 순복해야 됩니다. 시편 2편 1절에서 3절 말씀처럼 많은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며 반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산 시온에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나라와 민족들은 예수 그리스도께 경배해야 됩니다. 나라 지도자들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법칙을 따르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정책을 펼쳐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런 뜻에 반대하여 동성혼을 합법화하고 낙태를 권장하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저버려서 교회 예배당 문이 닫혔습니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관원들아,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께서는 나라와 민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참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진노의 심판을 내리실 것입니다. 스페인과 포르투갈에서는 최근 일주일 동안 사상 처음으로 46도가 넘는 폭염으로 사망자가 1,100명을 넘어섰습니다. 프랑스에서는 폭염 가운데 산불이 잡히지 않아 6천여 명이 넘는 이재민이 발생했고 이탈리아는 70년 만에 최악의 가뭄으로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에너지와 곡물 가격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뭄과 기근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우연히 일어나는 천재지변일까요? 아닙니다. 성경 요한계시록에 예언된 말씀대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아직은 시작 단계에 불과하지만 차츰 심해질 것입니다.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누가 견딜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개인과 그 민족과 그 나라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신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들은 기쁨으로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지난 6월 24일 미국 연방대법원은 1973년 대법원 판결을 뒤집고 낙태권 폐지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바이든 대통령이 7월 8일에 낙태를 확대하는 행정명령을 다시 내렸습니다. 그래서 미국 내에서 낙태를 둘러싸고 첨예한 대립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비롯해 이스라엘과 미국과 세계 여러 나라들이 온 세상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남녀노소 모든 세대가 창조주 하나님과 그분의 아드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경배하는 나라, 태아를 보호하고 남녀 간의 결혼을 권장하는 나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돕는 나라, 이스라엘과 온 열방에 복음을 전하는 나라, 우리나라와 이스라엘과 미국과 세계 나라들이 이런 나라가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